My friends say you're dangerous, that boys like you melt girls like me, like ice cream in the summertime.
하이맵시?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돌아온 엄청난 haul이에요. <laughs> 정말 통장이 통장이 될 때까지 많이 질러보았는데요. 제가 여행을 가기 전에 아무래도 사진을 많이 찍게 되잖아요, 여행 가면. 그래서 어떤 옷들을 가져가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여행지에서 딱 한두 번 입을 그런 옷을 사기엔 조금 아깝고, 그래서 클로젯쉐어라는 사이트에서 좀 몇 개 옷들을 대여를 해서 가져갔거든요. 제가 대여를 해보니까 상의 하의 세트로 4일 대여할 때 29,000원, 7일 대여할 때 39,000원이라서 가격 대비 괜찮더라고요. 거기다가 이게 정기권을 끊어놓으면 그 정기권으로 좀 더 저렴하게 여러 아이템들을 대여할 수 있는 거여서 몇 개 아이템들을 대여를 해서 가져갔었고, 제가 구입한 옷들까지 이렇게 가져가니까 정말 사진도 만족스럽게 나오고 되게 좋았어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가장 먼저 소개할 아이템은요, 제가 부산 여행 때 입으려고 클로젯쉐어에서 대여를 한 세트 상품이에요. 네이비 컬러 shirring 맨투맨과 marine look 느낌이 물씬 나는 화이트 컬러의 플리츠 스커트인데요. 이 맨투맨은 키 154에 40kg, 상의 44 사이즈 입는 제가 착용했을 때 약간 여유 있는 핏으로 연출이 됐거든요. 소매 부분이 이렇게 벌룬 스타일로 들어가 있고요. 허리 밑단이 조금 독특하게 되어 있어요. 일반적으로 맨투맨이라고 하면 이 허리 밑단 부분에 시보리 처리가 한번 되어 있는데, 시보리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대신에 허리 부분에 이렇게 셔링을 잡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전체적으로 실루엣이 곡선 형태가 눈에 띄는 그런 둥글둥글한 느낌으로 보여지더라고요. 허리 옆면에 있는 셔링 부분은 이렇게 조금 셔링을 펼 수도 있고, 이렇게 셔링을 더 많이 줄 수도 있고, 이 셔링의 정도를 본인이 좀 조절을 할 수가 있어서 조금 더 자유자재로 연출이 가능했고요. 제가 클로젯쉐어에서 대여를 할 때 44 사이즈, 엑스트라 스몰 사이즈 다 체크해서 검색을 했었는데 그때 이 스커트가 굉장히 작게 나왔더라고요. 사이즈가 되게 작고 짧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허리의 가장 얇은 부분이 22에서 23인치인 제가 착용을 했을 때 허리 배꼽 위치에 딱 맞게 그렇게 핏이 되었고, 길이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좀 짧게 떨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좀 키 작고 마른 분들이 입었을 때 가장 예쁘지 않을까, 좀 키가 크신 분들께는 짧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서 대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에 두 줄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마린 스타일로 연출하기 좋은 그런 스커트였고요. 여행 룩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좀 전에 클로젯쉐어에서 대여한 세트 옷 위에 요거를 같이 입어서 좀 더 marine look 느낌을 더했거든요. 요 가디건은 옛날 옛적에 제가 믹스엑스믹스에서 구입을 했었던 sailor 가디건이에요. 뒷면에 이 sailor 카라에 있어요. 이 sailor 카라 부분이 딱 보여지면서 그 바다의 marine look 느낌을 더 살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코디를 하려고 <laughs> 가져갔었는데 진짜 오, 해운대에서 촬영했을 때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대만족이었습니다. 니트 가디건은 이렇게 하얀 끈으로 리본을 묶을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리본을 묶어서 연출을 했었는데 그렇게 하니까 좀 더 lovely한 느낌이 잘 살고요. 조금 더 나는 심플하게 연출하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리본을 빼고 가디건만 이렇게 딱 걸쳐줘도 예쁘더라고요. 이게 사진빨이 진짜 잘 받는 옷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daily look으로 자주 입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제가 다 합쳐봐야 5번 안 입었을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이게 워낙 디자인이 좀 독특하잖아요. 그래서 좀 돌려 입기가 잘 안 되는?
일주일 전에 입었던 옷 너무 잘 기억이 되니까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클로젯쉐어에 sharing 상품으로 내놨어요. 제가 어떻게 입었었냐면 네이비나 블랙 코트를 이 위에 입고 카라를 싹 빼주면 또 완전히 새로운 코트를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되게 잘 어울리니까 그렇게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제가 요즘 열심히 입고 있는 필라의 양털 후리스 자켓인데요. 이게 딱히 뭐 보온성이 뛰어난 그런 소재는 아니에요. 그런데 생각보다 착용하면 되게 가벼운데도 따뜻한 느낌이 들거든요. 바람을 좀 잘 막아주고 그런 부분들이 좀 더 따뜻하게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것 같아요. 제 거는 블랙의 90 사이즈인데 실제로 착용했을 때는 95에서 100 사이즈 정도 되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슈트랑 산책할 때 이거 입고 이렇게 걸치고 나가기도 하고 좀 더 추워지면 패딩 안에 이거 이렇게 걸치고 그 위에 패딩 입고 이렇게 다양하게 연출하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었고요. 필라 로고가 이렇게 자수로 작게 들어가 있어서 너무 존재감 뿜뿜하지 않고 다양한 룩에 입기에 괜찮은 아우터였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위드윤에서 구입한 아이템인데요. 자체 제작 크림 컬러 바지예요. 이게 위드윤 쇼핑몰에 적혀있기로는 사이즈가 다른 바지들에 비해서 한 사이즈에서 반 사이즈 정도 작게 나왔으니까 더 크게 주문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표기가 되어 있었는데 제가 착용을 해보니까 살짝 high waist 디자인으로 나와서 그런지 좀 컸어요, 허리 부분이. 배꼽 위치가 제가 22에서 23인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살짝 좀 여유가 있어서 좀 내려가요. 모델이 155에 평상시에 25 사이즈 입었을 때 정 사이즈로 맞는 분이 피팅을 했을 때 가장 예뻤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이즈를 갖고 계신 분들이 입으시면 진짜 예쁠 그런 바지입니다. 면 소재라서 좀 여러 상의에 매치하기 편해요. 저는 이런 컬러감 있는 니트티를 더욱 돋보이게 하려고 이렇게 바지를 이런 크림 컬러로 입었었고요. 세트로 제가 클로젯 쉐어에서 sharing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같이 대여해서 입으시면 진짜 예쁠 거예요. 진짜 개인적으로 사진빨도 되게 잘 받았고 러블리하면서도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어서 정말 데일리룩으로 손이 자주 가는 그런 조합이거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위드윤에서 구입한 데님 팬츠인데요. 이게 키 작고 마른 분들 입기 좋은 자체제작 상품이어서 사이즈가 딱 좋거든요. 이 데님은 지금 보시다시피 약간 노란기가 돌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따뜻한 느낌을 주는 색감이어서 겨울철에 착용을 한다고 하더라도 좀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연청이고요. 전체적으로 좀 여유 있는 일자 핏이고 이 커팅이 진짜 예쁜 위치에 딱 잘 들어가 있어요. 제 키 154의 기준으로 딱 복숭아뼈, 딱 그 위치까지 이 커팅이 되어 있어서 입었을 때 딱 예쁜 위치? 그 위치에서 커팅이 되어 있고요. 이게 데님인데도 이렇게 손으로 만졌을 때 마치 그 피치기모처럼 되게 보들보들하고 부드러워요. 그래서 착용했을 때도 굉장히 소재감이 좋았거든요. 흐르는 듯한 그런 데님이어서 니트와 함께 코디하기에 좋은 그런 데님 팬츠였어요. 다음으로 제가 위드윤에서 구입한 겨울 코트인데요. 이 두께감이 조금 얇게 느껴지긴 해요. 그런데 핸드메이드고 울 90%에 나일론 10%라서 얇지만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겨울 코트였고요. 무엇보다 저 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어깨 부분이 보시다시피 이 봉제 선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내가 입는 부분이 바로 그 부분이 어깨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어깨가 아주 좁은 분들도 사이즈에 구애 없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늘어지는 핏으로 입을 수가 있고, 소매 부분도 이렇게 단추 디테일 들어가서 밋밋하지 않고 종아리의 절반 이상을 넉넉하게 덮을 정도로 굉장히 길고요. 또 이 품도 여유롭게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안에 겨울철에 두툼한 이너티를 많이 입고 이걸 입어도 입혀집니다. 심지어 어느 정도냐면요. 이 뽀글이, 필라 뽀글이를 안에 입고 이걸 입어도 여유롭게 입혀지고요. 겨울철에 좀 이것저것 많이 레이어드해서 입고 걸치기 좋은 그런 코트였어요. 다음으로 커먼 유니크에서 구입한 옷들인데요. 얇은 프릴 목티예요. 이거는 진짜 지금 입기엔 좀 많이 얇거든요. 단독으로는 절대 못 입는데 레이어링해서 입기는 좋은 것 같아요. 골지 부분으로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고 약간 프릴처럼 여기가 이렇게 잡혀져 있고 소매 부분은 약간 와이드해요. 더 찰랑찰랑한 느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고 light grayish 톤의 카키 컬러랄까? 가을 warm tone mute이신 분들은 꼭 하나 사두세요. 색깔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정말 아쉬운 점은 키 154에 상의 44 사이즈 입는 제가 입었을 때 너무 컸어요. 완전히 허벅지 절반까지 다 덮을 정도로 너무 길이가 긴 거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긴 길이에 깜짝 놀랐죠. 약간 여유 있는 골지 스타일인데 제가 입었을 때는 좀 핏이 그렇게 잘 맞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키가 좀 큰 분들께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요. 제가 커먼 유니크에서 구입했던 옷들 중에 만족도가 제일 높았던, 그래서 또 사고 싶은 그런 아이템인데요. 니트 소재의 롱 주름 스커트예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허리 시작하는 부분은 약간 더 촘촘하고요. 밑단으로 갈수록 점점 더 이렇게 주름이 더 넓어져 보여요. 전체적으로 이런 A라인 실루엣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훨씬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무엇보다 가격대가 2만 원 초반이거든요. 근데 소재가 말도 안 돼요. 이게 울이 70%. 울이 많이 함유되어 있을수록 정말 따뜻하잖아요. 근데 울이 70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정말 제가 이거 하나만 입고 아래 스타킹을 안 신었는데도 따뜻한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이거를 정말 정말 많이 입어가지고 <laughs> 너무 많이 입어서 이제 막 보풀 날 것 같아. <laughs> 다행히 아직 보풀 나진 않았는데요. 이게 이렇게 니트라서 신축성도 너무 좋고요. 이게 가벼워요. 그러면서 소재가 왜 울이 많이 함유되어 있으면 까끌거릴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닿았을 때 전혀 까끌거림 없이 매끈매끈 보드라워요. 아, 이건 정말 최고야. <laughs> 이거 또 사야 돼. <laughs> 이게 자세히 보면 단색이 아니에요. 여러 컬러가 섞여 있어서 그래서 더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가격 대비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스커트였어요. 한 가지 조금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점이라면 허리 부분이 좀 더 작고 짱짱했으면 좋았겠다. 근데 허리 단면이 31.5cm예요. 그래서 제가 입었어도 정말 딱 맞게 입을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조금 더 작고 짱짱했더라면 제가 배꼽 위치까지 끌어올려서 입을 수 있었을 텐데 하는 그런 개인적인 아쉬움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사이즈에 구애 없이 프리 사이즈니까요. 밴딩이고 막 늘어나니까요. 누구나 키가 작은 분들, 뭐 큰 분들, 통통한 분들, 날씬한 분들 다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스커트였어요. 제가 이 니트 스커트랑 세트처럼 많이 입고 있는 프론트로우의 니트 티셔츠인데요. 이게 알파카 니트예요. 그래서 그런지 되게 따뜻하고 약간 거칠어요. 입었을 때 이 좀 안쪽 살은 예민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피부에 닿았을 때 좀 까끌하게 느껴져요. 그래서 좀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안에 이너를 꼭 입고 입으셔야 이게 자극적이지 않을 수 있거든요. 일단 디자인 때문에 너무 예뻐가지고 샀거든요. 이렇게 네크라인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고 소매 부분이 한쪽은 이렇게 배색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밋밋하지 않고요. 그러면서 세련돼 보인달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소매 부분도 이렇게 끝단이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접어서 입어도 괜찮았어요. 이 네크라인이 진짜 예쁜 게 뭐냐면 이렇게 여기를 접잖아요? 그러면 제가 접은 모양대로 고정이 돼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이쪽은 접고 이쪽은 이렇게 펴서 이렇게 약간 언밸런스하게 연출하면 좀 뭐랄까 답답한 느낌이 없어지면서 되게 좋더라고요. 이 측면 부분은 이렇게 트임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을 이렇게 리본으로 묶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 리본끈의 원사가 다양한 컬러가 들어가 있어요. 지금 밝은 베이지처럼 보이지만 뭐 노란색, 연두색, 빨간색, 파란색 등등이 들어가 있어서 더 아기자기하고 색감이 예쁘고요. 그리고 이 바디 부분도 자세히 보면 여러 컬러의 실이 다 쓰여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래 봐도 질리지 않는 옷이랄까? 그런 옷이고요. 이 프론트로우 니트티는요, 이렇게 베이지 컬러 니트 롱스커트랑 코디하면 마치 세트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그냥 크림 컬러 팬츠에 코디를 해도 예쁘고 이렇게 연청 데님에 입어도 되게 예뻐서 정말 어떤 하의와도 궁합이 좋은 그런 옷이었어요. 제가 아무래도 이 목 부분에 조금 살이 민감해서 자주 입지는 못하겠더라고요. 딱 한 번밖에 안 입었는데 <laughs> 이거를 클로젯쉐어에서 sharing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제가 구입한 아이템은요, 지금 입고 있는 이 원피스입니다. 진짜 가을 겨울에 너무 잘 어울릴 만한 패턴과 색감을 사용을 했죠. 그래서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쁜데 소재가 조금 약간은 얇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쉬폰 같은 소재예요. 그런데 우리가 봄, 여름철에 입는 쉬폰보다는 조금 두께감이 있어요. 이 네크라인 부분과 소매 부분에 이런 포인트가 좀 들어가 있는 옷이에요. 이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검은 벨벳 끈이 있어요. 소매에도 이 벨벳 끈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근데 이게 뭐 리본을 묶는다거나 이렇게 막 묶는 것보다는 그냥 자유롭게 이렇게 풀어놓는 게 개인적으로 저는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자유로운 <laughs> 영혼으로 이렇게 풀어놓고 입고 있어요. 이 바디 부분에는 검은색의 셔링이 이렇게 잡혀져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살랑살랑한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원피스여서 키 154 상의 44 사이즈 입는 제 기준으로는 조금 핏이 조금 크긴 컸어요. 그래도 워낙 이렇게 약간 내추럴하게 탁 떨어지는 느낌으로 입는 원피스여서 괜찮았고 또 아우터를 이렇게 걸쳐서 입을 수 있으니까 저는 괜찮게 입었는데요. 저보다 조금 더 체구가 크신 분들이 입으면 훨씬 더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저한테는 사이즈가 조금 아쉬워서 마찬가지로 클로젯쉐어의 sharing 상품으로 내놓을 그런 아이템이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부산 감천문화마을에서 입으려고 클로젯쉐어에서 대여를 했던 아이템인데요. 바로 요겁니다. 아, 이거 진짜 이 자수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딱 이걸 보는 순간 아, 이건 감천문화마을의 <laughs> 느낌이야 하면서 대여를 했거든요. 이 부분이 이렇게 연청 남방이에요. 요 네크라인 부분에 약간 이렇게 프릴 장식이 들어가 있고 여기 이렇게 어깨선을 따라서도 이렇게 프릴이 잔뜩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자수 부분은 되게 색감이 눈에 띄는 그런 컬러고 여기가 되게 자수가 탄탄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딱 이렇게 입으면 사진빨이 촥 이렇게 잘 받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게 세트 상품이었어요. 원래는 이렇게 입고 밑에 요 아주 예쁜 색감의 이 롱스커트를 입으려고 했었으나 정말 야심차게 주문을 했는데 이게 허리가 너무 큰 거예요. 받아보니까. 제가 입으니까요. 그냥 골반 끄트머리에 겨우 걸쳐지고 그냥 톡 당기면 그냥 주룩 흘러내리는 그런 사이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안타깝게도 못 입었는데 지금 이렇게 빛을 받으면 되게 비비드한 블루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빛이 적을 때는 약간 딥한 블루처럼 보여요. 개인적으로 이거 겨울 쿨 톤 분들이 블랙 목티 같은 거 딱 하나 입고 이 스커트 딱 입고 아 그럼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제가 진짜 이 스커트 너무너무 기대했는데 사이즈가 안 맞아가지고 그게 너무 아쉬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구입한 아이템은요. 바로 모자입니다. <laughs> 모자를 이렇게 많이 샀어요. 깔별로. 이렇게 핑크색 니트에 핑크색 볼 캡을 착용을 했었는데 되게 색감이 잘 맞아서 예쁘더라고요. 약간 딸기 우유 같은 색감이 둘이 비슷해서 베이지, 블랙, 데님까지 이렇게 다 사봤는데 <laughs> 이게 단색이면 약간 이렇게 컬러감이 있을 때 모자만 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좀 약간 톤 다운 되면서 실색이 좀 여러 개가 섞여 있다 보니까 좀 더 자연스럽게 데일리룩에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컬러로 구입을 해봤어요. 이렇게 오늘은 가을, 겨울을 맞아서 구입했던 정말 많은 옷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잘 보셨나요? 제가 직접 구입했던 제품들 중에서 사이즈가 조금씩 안 맞아서 아쉬웠거나 하는 여러 제품들을 클로젯쉐어에서 sharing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 옷장 살펴보시면 여러 옷들이 있을 테니까 대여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떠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해주시면 우리 앞으로도 계속 만날 수 있으니까 구독하기 해주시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